네, 어원, 이미지, 소리로 익히는 vocab 오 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verse랑 동일하게 vert의 뜻은 뭐겠습니까? 당연히 지난 시간이랑 같은 turn의 뜻이죠. verse랑 똑같은 뜻이니까 제일 첫 번째 뜻은 돌다. 그리고 돌다가 뭐가 됩니까? 변하다가 됩니다. 왜 그렇다고 했어요? 네, turn이라는 건 방향을 전환시키는 건데 방향을 전환시킨다라는 게 물리적으로는 상태가 변화한다라는 것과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vert, verse가 돌다랑 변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는 돌다보다는 변하다의 뜻으로 더 강하게 느낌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첫 번째 단어는 뭘까요?
Invert, invert.
Invert, invert.
네, invert입니다. 영어가 invert에서 이 in이 into의 뜻이에요. into. 안쪽으로. 그리고 vert는 돌다잖아요. 돌다. 안쪽으로 돌다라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일지, 안쪽으로 돌다 혹은 안쪽으로 변하다 라는 뜻이 될 건데 어, 예문부터 한번 볼까요?
In some languages, the word order in questions is inverted. In some languages, the word order in questions is inverted. In some languages, the word order in questions is inverted.
네, 몇몇 언어에서는요, 단어 순서가, 근데 어디에서? 의문문에서의 단어 순서가 inverted 됩니다. 대충 느낌이 오시죠? 우리가 <laughs> 배우는 게 영어이기 때문에. 네. 어, 이미지로는 이런 거예요. 음, 이 세 개가 다 뭐 하고 있습니까? 방향을 전환하고 있네요. 방향을 전환하고 있네요. 이것도 막 방향이 막 바뀌고 있네요. 근데 이 방향이 뒤집히는 거, 완전히 거꾸로 되는 거, 이런 게 invert입니다. 혹은 이런 식으로 순서가 바뀌는 거, 이게 invert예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네, 뒤집다. 제일 첫 번째 나왔잖아. 이거 다 지금 표지판 뒤집혔죠? 아, 뒤집다. 그리고 도치시키다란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 in이 into가 무슨 의미였던 거냐면 아, 안쪽이 바깥쪽으로 가는 겁니다. 바깥쪽이 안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뒤집다라는 건 아래에서 위로 뒤집다. 순서는 뭡니까? 순서는 앞에 있는 게 뒤로 가고 뒤에 있는 게 앞으로 가는 거니까 결국은 위아래로 앞뒤로 막 순서가 바뀌는 게 그게 뭐다? invert다. 쉬운 말로는 Turn, 돌리다. 근데 something, 무언가를 돌립니다. 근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런 게 invert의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것도 명사형은, 이 명사형은 inversion입니다. 명사형은 inversion, 이건 도치란 뜻이에요. 우리 문법 시간에 했었던 것 같은데 아무도 기억나지 않고. 그리고 이알을 붙일 수도 있거든요. 이알. 그러니까 인버터. 인버터 들어보셨어요? 인버터? 저는 작년에 엄청 많이 들어봤는데, 왜냐면 저희 집 에어컨이 인버터 에어컨이거든요. 그러니까 인버터 에어컨이 굉장히 전기가 좀 덜 먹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인버터가 뭐냐면 그 변환 장치죠. 변환 장치. 변환 장치. 그 있잖아. 그 뭐냐. 직류를 교류로 이렇게 바꿔주는 전기장치 있잖아요. 그게 인버터거든요. 그게 에어컨에 들어가서 어떻게 전기를 아끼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인버터 에어컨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게 뭐라고? 앞뒤를 바꾸는 거 혹은 위아래를 바꾸는 거. 그게 invert다. 자, 그럼 다음 단어 볼게요. 네, convert네요. 원어민 발음 한번 들어볼게요.
Convert, convert.
Convert, convert.
네, 이렇고요. 이 con은 all together, 다 함께, 그리고 turn, 돌다, 변하다, 다 함께, 완전히 다 바뀐다, 이런 뜻이겠네요. 모든 게 다 바뀐다, 모든 게 다 바뀐다. 음, 예문 볼게요.
We've converted from oil to gas central heating. We've converted from oil to gas central heating. We've converted from oil to gas central heating.
어, 우리는 converted 했습니다. 뭐로부터? 오일로부터 가스로. Oil central heating, 그러니까 중앙 난방이네요. 오일 중앙 난방에서 가스 중앙 난방으로 converted 했습니다. 라는 뜻이네요. 음, 이미지 볼게요. 자, 여기 제이피지 파일이 있어요. 제이피지 파일은 이제 그림 파일이죠. 그림 파일. 요건 그림 파일이고, 피디에프는 보통은 이제 문서 파일이죠. 문서 파일. 근데 이 두 개의 순서를 완전히 바꿔버린 겁니다. 근데 이렇게 바, 바꾸면 순서만 바뀐 거잖아요. 근데 순서만 바꾸는 게 아니라 제이피지는 뭘로? 피디에프로. 피디에프는 뭘로? 제이피지로. 이런 식으로 어, 순서도 바꾸고 그 다음에 파일 형식도 바꾸고 완전히 다 바꿔버리는 거. 그게 뭡니까?
네, 전환시키다, 개조하다, 뭐 개종하다, 뭐 이런 뜻이고요. 전환시키다라는 거는 바꾸는 거잖아요. 형태나 뭐 목적이나 아니면 뭐 시스템 같은 거 이런 거 바꾸는 거, 그런 게 전환시키다라는 뜻이고, 개조하다 뭔지 아시죠? 되게 좀 좋게 바꾸는 거. 그리고 만약에 뭐 의견이나 막 습관 등 같은 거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것도 convert를 쓸 수 있습니다. 어, 개조하다는 우리가 흔히 쉽게 알고 있는 어, renovate, renovate. 나중에 이거 어원 배울 건데 이것도 개조하다로 쓰고요. 더 쉬운 단어는 remodel. 리모델링 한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흔히. 그래서 아, 이런 단어도 개조하다로 쓰일 수가 있구나. 그럼 파생어도 좀 볼까요? 명사형은요, conversion인데요. conversion인데 t가 s로 바뀌어요. conversion, conversion 하면은 이제 전환시키다의 명사니까 전환, 개조하다의 명사니까 개조. 만약에 음, 종교 같은 걸 완전히 바꿔버리면 개종이 되겠죠. 개종. 요런 단어로 쓰인다라는 거 챙겨두시고, 우리 앞에 verse 배웠었잖아요. verse. 음, vert가 명사형이 될 때는 대부분 다 뭐가 된다? conversion이 된다 라는 것도 하나 더 챙겨두시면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단어 보시죠. 네, avert입니다. avert. 요 avert는요, 이 a가 이 a가 어, from, 뭐 away 이런 뜻이에요. 멀리, 멀리 돌아버리다, 멀리 돌아버리다라는 뜻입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볼게요.
Avert, avert.
Avert, avert.
네, 멀리 돌아버린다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 예문으로 한번 살펴보죠.
He did his best to avert suspicion. He did his best to avert suspicion. He did his best to avert suspicion.
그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의심을 avert 하기 위해서. 의심을 avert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음, 이미지 볼까요? 네, 이미지는 뭔가 멀리 난 얘를 돌아버린다. 멀리 얘를 돌아버린다. 이런 건데 이미지를 좀 잘못 고른 것 같기도 하고 이 avert라는 단어 자체가 이미지를 고르기가 굉장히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avert의 뜻은 뭐냐면요. 눈이나 마음 등을 돌리다 혹은 뭐 어떤 상황을 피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멀리 돈다, 멀리 돌아버린다. 어떤 위기 상황이 다가오는데 그걸 멀리 돌아버린다. 그러니까 눈이나 마음 등을 돌리다 그리고 피하다가 되는 거죠. 어, 피하다는 뭐 방지하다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prevent랑 동일한 뜻이라고 거의 보시면 됩니다. 방지하다. 그리고 돌리다는 이게 어, 눈, 마음 등을 돌리다니까 진짜 이게 그 돌리는 거라기보다는 음, 외면하다의 느낌? 네, 외면하다.
뭔가 눈이나 마음 등이 나한테 다가오는 걸 외면해 버리는 거, 멀리 돌아버리는 거니까요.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게 그렇게 자주 나오는 단어는 아니니까 바로 다음 단어로 넘어갈게요. 네, divert입니다. 아, divert도 그렇게 빈도가 높은 단어는 아니지만 어쨌든 한번 해보죠. 원어민 발음 들어볼게요.
Divert, divert.
Divert, divert.
네, 발음은 이렇고요. 이 di는 우리가 앞에서 했던 제가 알려드렸던 걸로는 두 개잖아요. 근데 여기선 두 개란 뜻이 아니에요. 이래서 어원이 좀 어려울 때가 있죠. 그러니까 같은 어원인데, 아, 같은 어원이 아니라 그 스펠링이 같은데 이게 출처가 달라서 뜻이 다른 건데 이거는 원래 뜻이 aside의 뜻이야. 옆으로. 그럼 vert는 돌리다니까 옆으로 돌린다라는 뜻이죠. 옆으로 돌린다. 도대체 옆으로 돌린다라는 게 무슨 뜻일지 예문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hey diverted the course of a river. They diverted the course of a river. They diverted the course of a river.
네, 요거 보시니까 음, 그들이 divert 했어요. 뭘? 코스를. 뭐의 코스를? 그 강의 코스를 divert 했어요. 근데 divert가 무슨 뜻이라고? 옆으로 돌리다. 옆으로 돌리다. 아, 그럼 옆으로 돌리다라는 뜻이겠구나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예, 어, 예문은 했고 이미지 볼게요. 네, 전화가 왔어요. 여기서 전화가. 전화가 왔는데 이 전화가 이렇게 오니까 그걸 옆으로 돌려가지고 집전화로 바꿔준다라거나 아니면 다른 핸드폰으로 바꿔준다라거나. 아, 그게 divert구나. 그럼 divert가 뭐겠어요? 옆으로 돌리다가 네, 전환하다. 전환하다라는 건 뭐 우회시키다라는 뜻이에요. 옆으로 돌리다라니까 방향을 전환하다, 그러니까 방향을 우회시키다 이런 거. 근데 내가 어떤 생각이 있고 어떤 관심 같은 게 있는데 그걸 옆으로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 관심이나 생각 등을 다른 데로 돌리다. 만약에 내가 되게 힘든 걸 생각하고 있다가 그걸 다른 데로 돌리는 건 즐겁게 하다라는 뜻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 파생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divert의 명사형은 우리 앞에서 했지만 다 t는 s가 되잖아요. 명사형이 될 때. 그래서 diversion이 됩니다. diversion은 무슨 뜻이겠어요? 지금 전환하다니까. 뭐 전환, 방향을 바꾸는 거, 방향 전환 혹은 방향 바꾸기, 혹은 뭐 주의를 딴 데로 돌리는 거, 돌리게 하는 것, 뭐 우회 도로, 뭐 요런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즐겁게 하다에도 왔으니까 즐겁게 하다에서 온 건 뭐 오락 이런 뜻. 자, 정리해서 뭐 전환, 방향 전환, 그리고 뭐 주의 돌리기, 주의 돌리기, 그리고 즐겁게 하다에서 오락, 뭐 요런 정도의 뜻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네, pervert입니다. pervert. 원어민 발음 들어보시죠.
Pervert, pervert.
Pervert, pervert.
네, 여기서 per는 per는 완전히란 뜻이에요. 완전히. 그러니까 thoroughly. 완전히 바꾸다. 완전히 방향이 바뀝니다. 내가 정상적인 삶을 살아오다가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문 볼게요.
Some scientific discoveries have been perverted to create weapons of destruction. Some scientific discoveries have been perverted to create weapons of destruction. Some scientific discoveries have been perverted to create weapons of destruction.
네, 몇몇 과학적인 발견들이 pervert가 되어집니다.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파괴 무기를, 파괴하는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어, 몇몇 과학 발견들이 perverted가 되어진대요. 음, 예를 들어서 삶을 되게 윤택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그게 결과적으로는 핵무기를 만든다든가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 어, 이미지로 볼게요. 네, 이 아이가 지금 절대로 오줌을 싸고 있는 게 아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줌을 싸고 있는 것처럼 카메라 앵글이 잡혀 있죠. 결국은 현실이 어떻게 됐습니까? 현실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네요. 실제로는 이게 아닌데 마치 앵글은 그것처럼 보이니까 그게 뭐다? 네, 왜곡하다란 뜻입니다. 왜곡하다. 그러니까 이게 뭐 시스템이나 아니면 절차 같은 거를 완전히 바꿔서 생각하게 하는 거, 왜곡하다, 뭐 삐뚤어지게 하다 이런 거고요. 명사는 명사는 여러분이 다 아는 단어입니다. 변태란 뜻이죠. 변태. 변태 성욕자 이런 애들. 자, 그리고 음, 파생어로 조금 가져가실 게 perverse. 지난 시간에 했잖아요. perverse. 아, 되게 불량 학생이 나한테 욕을 퍼부었어. perverse. 그래서 무슨 뜻이라고 그랬습니까? perverse는 네, 기억이 안 나시죠? 복습을 하셔야 돼요. 삐뚤어진이라는 뜻입니다. 삐뚤어진, 비뚤어진. 그죠? 그거 좀 알고 가시고요. 아, pervert의 형용사형은 perverse구나. 삐뚤어진, 왜곡된 이런 뜻이라는 거 하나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로 넘어갈게요. 네, subvert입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시죠.
Subvert, subvert.
Subvert, subvert.
네, 여기서 sub는요, 항상 below, 밑이란 뜻이에요. 밑, 밑. 그럼 밑에서 뒤집어 엎어버린 겁니다. 밑에서 뒤집어 엎어버린 거다. 어, 예문 볼게요.
Democracy is often subverted by dictators. Democracy is often subverted by dictators. Democracy is often subverted by dictators.
네, 민주주의라는 건요, 종종 밑에서 뒤집어진대요. 뭐에 의해서? 독재자들에 의해서. 독재자들에 의해서 밑에서 뒤집어진다. 뭐가? 민주주의가. 음, 이미지. 네, 이게 뭐에 대한 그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시스템을 완전히 다 뒤엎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나요? 났으면 좋겠는데 어, 뒤집어 엎은 겁니다. 뒤집어 엎은 거. 그래서 subvert는 체제 같은 거 혹은 시스템 같은 걸 전복시키다. 완전히 원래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뒤집어 엎는 거. 그게 subvert입니다. 아래에서 뒤집어 버리는 거. 그래서 전복시키다라는 뜻이고요. 명사형은 당연히 뭐겠습니까? Subversion이겠죠. Subversion. 아, 이거는 뭐 전복. 먹는 전복 말고, 네, 요 전복시키다의 전복이고, 그리고 뭐 파괴, destruction의 개념이죠. 뭐 멸망. 원래 있던 게 다 뒤집어 버리, 어, 뒤집혀 버리는 거니까, 네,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로 넘어갈게요. 네, advertise. 어, 요거는 뭐 다들 아시는 단어잖아요. Advertise. 음, 이거 어원 그대로 설명하기보다 조금 바꿔서 설명할게요. 일단 어쨌든 원어민 발음 들어보시죠.
Advertise, advertise.
Advertise, advertise.
네, 이 에이디는 to입니다. 어디 어디 쪽으로. 아, 내가 길을 가고 있는데 뭔가 옆에서 시끌벅적한 분위기가 나고 나를 뭔가 끌어당기는 뭔가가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turn, 돌리는 겁니다. 내 시선을 그쪽으로 돌린다고 보시면 돼요. 내 시선을 그쪽으로 돌려버리자. 그죠? 그래서 예문 보시면,
We advertised the concert quite widely. We advertised the concert quite widely. We advertised the concert quite widely.
네, 우리는 advertise를 했어요. 뭐 그 콘서트를 advertise 했어요. 매우 광범위하게. 음, 다 뜻을 알고 계셔가지고 어, 굳이 제가 이렇게 숨, 뜻을 숨겨도 어, 의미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은 나네요. 이미지는 더 확실한 걸로 준비했습니다.
트로피카나 sparkling.
네, 어마어마한 요거였죠. 광고하다. 네, 엄청났습니다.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특히 저같이 이제 유튜브에 올리는 경우는 중간중간에 광고가 나오잖아요. 뭐 저는 광고를 올리지 않는데 중간중간에 광고가 나오면 오, 정말 <laughs> 할 말을 잃게 만드는 광고였습니다. 특히 이게 시작할 때는 완전히 그 배경음악 없이 자기 혼자 트로피카나를 막 선전하거든요. 너무 궁금해서 저도 사 먹어봤습니다. 어, 광고하다는 뜻이에요. 왜? 내 시선을 그쪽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것. 그래서 광고하다라는 뜻이고, 명사형은, 명사형은 advertisement입니다. 광고, advertisement, advertisement, 광고란 뜻이고, 음, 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introvert입니다. 네, introvert는 intro가 무슨 뜻이냐면 to the inside의 뜻이에요. 안쪽으로란 뜻이에요. intro가 나오면 안쪽으로. 앞으로도 계속 이럴 겁니다. intro가 나오면 안쪽으로 돌다. 근데 여기서 도는 게 뭐가 도는 거냐면 내 마음이나 성격이 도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내 마음이나 성격이 도는 거. 그래서 지금부터 나올 vert는 앞에서는 다 동사였는데 지금부터 나오는 건 형용사나 혹은 명사로 쓰이는 경우를 볼 겁니다. 형용사나 혹은 명사로 내 마음이 안쪽으로 돌다. 도대체 무슨 뜻인지 아, 일단 원어민 발음부터 들어보시고요.
Introvert, introvert.
Introvert, introvert.
네, 예문으로 바로 갈게요.
An introvert is a quiet, shy person who is difficult to talk to people. An introvert is a quiet, shy person who is difficult to talk to people. An introvert is a quiet, shy person who is difficult to talk to people.
네, 완전히 그 예문이 단어의 뜻을 알려주고 있죠. 어, 영영사전 풀이거든요. introvert는요, 굉장히 조용하고 부끄부끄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되게 어려워요. 이야기하기가 사람들이랑. 음, 그런 걸 introvert라고 하는 거죠. 예, 어, 예문이 아니라 <laughs> 이미지 볼게요. 어, 네, 개 귀엽네요. 근데 너무 부끄럼쟁이네. 아, 그래서 introvert는 무슨 뜻이다? 내성적인 혹은 내성적인 사람이란 뜻이에요. 내성적인 혹은 내성적인 사람. 지금 여기 보시면 이 introvert가 명사로 쓰였죠. an introvert 다음에 동사 나왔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뭐다? 아, 명사로 쓰인 거다. 내성적인 사람. 형용사로 쓰이면 내성적인. 아, 참고로 어, introvert가 형용사로는 이렇게도 되게 많이 쓰여요.
Verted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성적인으로 쓰일 때 introvert도 쓰이지만 introverted도 쓰인다. 근데 introvert는 무슨 뜻도 있다? 내성적인 사람이란 뜻으로 조금 더 많이 쓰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거는 반대말도 조금 알아두셔야 돼요. 반대말. 반대말은 뭡니까? 내성적인의 반대말. 외향적인. 외향적인. 그러면 to the inside가 아니라 to the outside가 되겠네요. 그렇다는 건 이거의 반대말은 뭐가 된다? introvert가 아니라 extrovert가 된다. 음, 참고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extroverted 하면 외향적인, intro, 아, extrovert, extroverted 둘 다 외향적인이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고요. 명사로 쓰이면 extrovert는 무슨 뜻이다? 외향적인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외향적인 사람. 아, 참고로 이 중간에 있는 사람도 있죠. 외향적이기도 하면서 내성적이기도 하고 내성적이기도 하면서 외향적이기도 한 거. 그런 걸 ambivert라고 합니다. ambi. ambi는요. 어, 여러분이 아시는 그 엠비가 아니라 다스강 주인, 아, 다스 주인이 아니라 아, 다스 주인인지 아닌지 모르죠. 네, 중립을 지키겠습니다. ambi는 양쪽이란 뜻이에요. 양쪽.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쓰일 겁니다. 양쪽. ambivert. 그러니까 양쪽의 성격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양향 성격자라는 뜻이에요. 양쪽의 특징을 다 갖고 있는 그 중간쯤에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성격을 나타내는 말이 introvert, 내성적인, extrovert, 외향적인. 아, 근데 그 중간에 있는 애가 ambivert. ambi는 무슨 뜻이다? 다스가 아니라, <laughs> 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네, 양쪽이라는 뜻입니다. 양쪽, 양쪽, ambi 꼭 양쪽이라는 뜻 알아두시고, 오, 그래서 양향 성격자란 뜻이라는 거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오! 이미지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어, 막 active하네. 이게 요겁니다. extrovert, extrovert. 네, 다음 단어로 넘어갈게요. 마지막 단어는 vertigo 혹은 영국 발음은 vertigo. 원어민 발음 들어볼게요.
Vertigo, vertigo.
Vertigo, vertigo.
음, 이거는요, 어, 돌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거 어원 그대로 가면은 조금 헷갈리니까 차라리 그냥 연상으로 갈게요. 이거 go가 원래는 그게 아니지만 가다라고 봅시다.
그러면 vert는 돌다란 뜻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코끼리 코를 하고 열 번을 빙글빙글 돈 다음에 앞으로 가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열 바퀴를 빙글빙글 돈 다음에 앞으로 가면 막 휘청휘청 하잖아. 그리고 막 어지럽죠? 어, 그걸 뜻하는 단어가 vertigo입니다. 예문으로 볼게요.
She can't stand heights and has always suffered from vertigo. She can't stand heights and has always suffered from vertigo. She can't stand heights and has always suffered from vertigo.
네, 그녀는요, 음, 높이를 견딜 수가 없어. 스탠드가 보통 부정문에서는 서다가 아니라 견디다. 그래서 그 높은 곳을 견딜 수가 없어서 항상 뭘 겪냐면 버티고를 겪어요. vertigo를 겪, 겪습니다. 음, 빙글빙글 돈 다음에 앞으로 가면 휘청휘청, 이걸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미지로 보면 이런 겁니다. 오, 내가 자체로 막 돌고 있어. 빙글빙글. 그게 뭐예요? 예, 현기증이란 뜻입니다. 현기증, 뭐 어지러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빙글빙글 도는 느낌이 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원래 어원으로는. 근데 그냥 아 돌고 나서 가면 어떻게 된다? 현기증이 난다. 어, 코끼리 코를 하고 열 바퀴를 돌고 나서 열 바퀴를 돌고 나서 앞으로 가면 현기증이 난다 라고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vert는 여기까지고요. 기타 단어 조금만 챙겨갈게요. 기타. 혹시 이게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vertebra 이거 들어보셨어요? 이게 등골뼈라는 뜻이거든요. 등골뼈? 그러니까 척추, 척추골이죠. 척추, 척추가 아니라 척추인가? 척추골. 그러니까 vert가 돌다잖아요. 근데 내 몸의 중심축을 돌게 해줄 수 있는 뼈, 그게 척추죠. 척추. 그 척추를 구성하는 많은 뼈 중에서 하나를 등골뼈라고 해요. 척추골이라고 하고 vertebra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허리를 허리를 다쳤을 때 허리 디스크에 걸렸다고 하죠. 그거를 어, 디스크라고 하지만 정확한 명칭은 intervertebral disc예요. 그러니까 추간판 사이에 있는 디스크란 뜻입니다. intervertebral disc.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잘 알고 있죠. 그리고 revert. 이건 re는 re는 이제 again의 뜻이 아닙니다. 이게 그래서 조금 주의하실 필요가 있거든요. 이게 back, 뒤란 뜻이에요. 뒤. 뒤로 도는 거. 뒤로 도는 거. 내가 어떤 상태를 딱 경험해봤더니 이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아. 그래서 다시 뒤로 돌아가는 겁니다. 다시 뒤로 돌아가는 거. 그래서 이게 어, 원래 상태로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다. Revert. 제가 이걸 왜 기타에 넣냐면 자주 나오는 단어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시간을 더 뺏길까봐 그냥 뒤에 기타 단어로 뽑았습니다. Revert. 아, 월, back, 뒤로, turn, 돌다. 그래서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다. Return의 뜻이죠. Return. 음, 그 정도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 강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육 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